오픈 비용 및 인건비 줄이는 방법. 안녕하십니까, 임사부 임정원입니다. 오늘은 매장 오픈 준비 사항 중 주방 동선 만들기입니다. 메뉴 개발이 끝나고 원가까지 나왔다면 이제 필요한 집기나 기기 등이 정해졌을 것입니다. 이 기기와 집기의 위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매장 관리 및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그리고 향후 업무의 피로도까지 판가름이 납니다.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마지막 단추까지 잘 맞출 수 있듯 동선을 잘만 짠다면 인건비 한 명 정도는 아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매장 오픈 전 꼭 동선 짜는 연습을 해보세요. 저는 저희 매장 사장님들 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요리를 했었던 셰프 출신조차 전문적으로 제대로 동선을 짜내는 것을 본 적이 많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돈과 시간이 들어간다는 점. 이유는 동선을 만들며 도면을 작성하다 보면 기기 등 기성품이 아닌 제작이 들어가며 당연히 비용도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 도면을 수정 보완하는 시간이 걸립니다. 두 번째는 동선 작업을 캐드를 통해 능숙하게 그릴 수 있는 전문업체가 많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방 도매나 유통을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이기에 전문적으로 캐드를 통해 그려줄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런 동선을 만들어 본 적이 없는 점. 이유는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신규 매장 오픈 담당의 업무나 다양한 홀 매장, 푸드코트, 델리, 그리고 레스토랑 등 신규 매장 오픈 경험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런 경험을 많이 해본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저는 다행히 운이 좋게 대형 프랜차이즈 로드샵, 백화점 델리, 푸드코트, 배달 매장, 그리고 한식, 중식, 분식, 일식, 카페 등 다양한 곳에서 직접 도면을 그리며 시행착오를 했었기에 오늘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제 경험을 공유하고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치킨 전문점을 예를 들어 동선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선은 어떻게 만드는 걸까요? 우선 메뉴 개발이 완료돼야 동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메뉴에 필요한 집기나 기기 등을 알 수 있어야 하기에 메뉴 개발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동선을 만들 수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도면은 매장 평면도를 측정 후 꼭 캐드로 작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동선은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꼭 체크할 것은 첫 번째, 일하는 사람들이 서로 움직임이 겹쳐야 하지 않으며 일하는 공간 역시 분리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최소한의 근무 인력과 최소한의 움직임을 통해 업무 피로도를 줄이는 방법. 세 번째, 위생적인 매장 관리가 되기 위한 식자재 보관 공간 확보.
이렇게 철저하게 계획된 동선을 만들어야 초기 투자 비용, 인건비 등 절약할 수 있습니다. 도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식자재가 들어오는 공간. 두 번째, 외부 포장지 및 박스 등 정리하고 냉장, 냉동을 분류하는 공간. 세 번째, 각종 식자재를 전처리하는 공간. 네 번째, 조리용 식자재를 보관. 다섯 번째, 튀김 조리 공간 및 기름 떨이 공간. 여섯 번째, 양념 조리 공간. 일곱 번째, 완성된 제품을 고객에게 전달하는 공간. 도면을 보다시피 작업 공간이 철저하게 분리가 되어 있으며 업무의 순서대로 그리고 주방 동선이 서로 일하는 사람들과 겹치지 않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테이블의 높이나 이동 통로 등의 사이즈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테이블의 높이는 팔백오십 밀리미터를 주로 사용했으나 요즘은 평균 키가 커져서 구백 밀리미터로 맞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업 테이블의 높이가 너무 낮거나 높으면 일할 때 엄청 불편하잖아요. 이 정도의 높이가 평균적으로 잘 맞더라고요. 키가 크거나 작은 분들은 이 기준에서 조금씩 조정을 하면서 본인에게 맞추면 됩니다. 그리고 이동 통로의 사이즈는 보통 업소용 냉장고 문을 여는데 팔백 밀리미터 이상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냉장고의 문도 열리고 여유있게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게 천오백 밀리미터 이상의 이동 통로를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동하다 보면 몸도 부딪히고 냉장고를 열면 지나다닐 수 없다면 바쁠 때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렇게 도면이 그려지게 된다면 기기의 사이즈와 그리고 전력, 가스 소모량을 꼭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방 기기의 사이즈 표기는 전부 센티미터가 아닌 밀리미터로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오차가 거의 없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리스트를 토대로 각 업체의 비교 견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각 기기의 list up을 함으로써 전기 용량 및 가스 용량을 미리 체크할 수 있어 공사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위치인데요. 콘센트 하나도 여러분들 미리 예상하고 위치를 잡고 넉넉하게 설치를 해야 합니다. 나중에 콘센트 부족해서 매장이 엉망진창이 될 때가 많습니다. 각 기기의 전기 용량을 체크해서 이 건물의 전력량에 충분한지 아니면 부족해서 증설을 할지 아니면 기기를 가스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변경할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을 사용하는 공간, 수도 체크 및 우리 메뉴가 어떤 특성이냐에 따라 바닥 방수 공사를 해야 할지, 그리스 트랩을 설치해야 할지 아니면 싱크대 하나로 배수가 가능하도록 할지 계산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거의 모든 매장은 그리스 트랩을 설치했었습니다. 그리스 트랩의 장점은 배수관의 청결을 유지시켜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튀김 전문점일 경우 대부분 기름기가 가득하며 유증기로 인해 물청소를 꼭 해줘야 하기 때문에 배수관에 지방을 걸러주시는 그리스 트랩을 꼭 설치해야 합니다. 배수관이 막히면 정말 고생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튀김 전문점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급배기 위치 그리고 마력을 꼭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튀김 전문점은 유증기와 튀김 냄새로 인해 정말 고생을 많이 하며 특히나 냄새로 인해 민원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급배기 후드 마력수는 오 마력 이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도면을 완성했으면 실제 어떻게 설치가 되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면과 동일하게 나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외식 자영업을 하시는 많은 사장님들을 보면 정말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준비를 하셔야 하는데 최대한 비용과 시간을 아끼고 빨리 오픈하여 수익 나기만을 바랍니다. 몇 천만 원, 몇 억을 투자를 하시면 더욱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서 준비를 해야 하는데 며칠 빨리 오픈을 위해 이런 절차 없이 오픈하는 모습을 보면 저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나중에 이것저것 추가하는 게 비용이 더 들어갑니다. 제발 오픈 전 꼭 내 환경에 맞는 동선을 설계하여 인건비 및 투자를 줄이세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혹시 도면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메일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사왕 임사부였습니다.